중년 눈성형은 부위에 따라서 크게 위쪽은 상안검 수술, 아래쪽은 하안검 수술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상안검 수술 중에서도 눈썹 아래로 절개해서 수술하는 눈썹 거상술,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라비앙 성형외과 원장 조용기입니다. 다른 수술을 병행해서 우리가 또 수술 효과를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. 눈 뜨는 힘 자체가 조금 약해진 경우 상안검 수술을 하면서 우리가 눈매 교정술을 동시에 하면은 젊어 보이면서도 또 또렷한 눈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눈꺼풀이 많이 처지게 되면 시야가 가려져서 본인도 모르게 또 눈을 뜰 때 자꾸 치켜 뜨게 됩니다. 눈썹을 자꾸 뜨게 되면 이마 주름이 더 심해지기도 하는데, 이때 눈성형과 함께 이마 거상술을 병행하면 눈가와 그 이마 전체를 리프팅해서 훨씬 더 젊어 보이면서 부드러운 인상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. 어떤 수술을 할 때 어떤 수술 방법이 무조건 좋고 또 이 수술과 이 수술은 반드시 같이 해야 된다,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. 본인의 어떤 현재 상태에 따라서 가장 적합한 수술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병원에 직접 내원하셔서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과 정확하게 상담을 나눠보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. 수술 방법에 따라서 회복 기간이 좀 달라지는데요. 하안검 수술 같은 경우는 붓기가 거의 없고 이틀 정도 안정만 좀 취해 주시고 난 다음에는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. 피부 절개가 좀 이루어지는 상안검 수술이나 눈썹 거상술 같은 경우는 실밥은 대략 한 5일에서 일주일 후에 뽑게 되는데, 그 상처 부위가 빨갛고 또 이런 거는 1개월에서 또 2, 3개월, 또 한 6개월 정도 지나면 그런 여러 가지 수술 상처들은 거의 안 보이는 상황이 되고 또 최종적인 결과가 나오겠습니다. 중년 눈 성형 수술은 최소 절개로 이루어져서 흉터가 거의 보이지 않을 만큼 미세하게 남습니다. 절개 부위가 쌍꺼풀 라인, 또 눈 안쪽 속눈썹 라인 등에 감춰지기 때문에 흉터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겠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눈꺼풀 처짐이라는 기능적인 문제를 해결함과 동시에 시원하고 또렷한 눈매로 만들 수 있는 중년 눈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해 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라비앙 성형외과 조용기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